일단 옥상에 있는 애들 바로 때려잡는다. 나보다 빠른 자 없다. 이건 확실하다. 자, 떨어졌다. 엠십육 바로 먹는다. 바로 오는 거 잡아버리고 다시 올라간다. 보트 먹는다. 죽는다. 씨발. 이번 판 운영으로 간다.
태준이는 미션보다 짤짤이로 내로 버는 게 더 주머니 두둑할 듯.
어, 아니야. 어, 아니야. 보여줄게. 자세 잡았다. 이게 내 전성기 시절 자세.
아, 네, 이거 나이스.
이규민이 놓치면 아 이규민 놓치면 이규민까지 놓치면 큰일 나요.
어. 와. 야, 이태준 이걸 이걸 이걸.
야! 아 이게 뭔가요?
홍보는 태준이 치킨 시킬당 천만 원.
알겠습니다.
치킨 씨 이억.
알겠습니다.
나도 나도 치킨 씨 일억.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인재형 컴퓨터 주문한 거 왔던데? 오백만 원짜리 컴퓨터. 어? 슈퍼컴 샀어.
이십억 채우자 치킨 씨 오억.
알겠습니다, 사장님. 형, 미안해요. 아, 좋대. 다시 간다. 딱 기다려라. <clears throat> 다시 간다. 딱 기다려. 이거지, 이거지. 지금 일 등씩 이십억인가요? 이십억 쌓였나요? 맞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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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치킨 씨 치킨값 이억.
알겠습니다. 치킨씨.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나이스 삼갑바? 보정기?
치킨시.
치킨시? 치킨시?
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 모든 가능성 열어두.
모든 가능성 열어둬. 워우워. 나이스. 누가 이렇게 카구팔을 쏘노? 만원짜리. 우씨. 아, 반동이 안 잡혀. 아. 고였다. 와, 저 새끼 뭐야? 어, 깜짝이야. 아이씨. 뭐야? 깜짝 놀랐네. 뭐해? 어? 물티슈? 물티슈는 왜? 잠깐만. 뺨! 이거지, 이거지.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자. <laughs> 저기 세웠다고? 나오면 바로 뚝배기야. 야야, 아 제발. 아, 좆됐다. 좆됐네 이거. 아, 씨. 내가 이긴다. 쫄지마 태준아. 이럴 때일수록 존나 자신감, 자신감 있게. 빰!
아니 오늘 텐션 무슨 일이야?
야, 뭐야?
푹 잤어?
오토바이가 왜 있지?
로또 당첨됐어? 너구리 먹었는데 자신감이 되었어?
존나 무섭다. 뭐야, 여기 있나봐. 아, 까비. 뭐야, 사람이 없어. 뭐야?
각이냐?
각이다 이 말이야. 왜냐, 다음 서클 무조건 여기죠. 여기 그냥 여기 엔딩이야. 왠지 알아? 물 거르잖아. 여기 있는 자가 승리하는 승리야. 이거 무조건. 아, 근데 여기 존나 무서워. 아까 그 세워져 있었어갖고. 아, 까비. 와, 미쳤고. 와, 끼네.
나. 그러면은 이 층에서 바로 틀어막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뭐야? 유에이지를 끈다고? 아, 근데 이거 차가 있는 게 너무, 아, 차가 너무 있는 게 너무 유리해. 아무것도 못해요. 한 명 어딨어? 한 명. 한 명 내 이 집에 있네. 이 집 근처에 있다 이거. 그거밖에 없어. 이거 집에, 아, 서클. 아, 제 위치가 너무 좋은데? 연막으로 저 나무까지만 가야지 뭐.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 근데 이 집에 하나 붙어있는 것 같아서 그게 지금 문제야. 나이스! 지지! 짤랑짤랑 짤랑짤랑.
역시 배그는 리따이준.
아유, 별거 없죠. 에.